안녕하세요. 오늘은 남황티비의 남
황
함께 같이
로블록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로블록스는 처음인데요. 자, 점프맵을 해보려고 하는데 점프맵이 도대체 뭔지 한번 모르겠네요. 자, 이거 한번 해볼게요. 갈리쌤 플레이. 파크 코 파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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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크.
뭔지는 모르겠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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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죠?
음, 음, 음.
되라 되라. 오, 됐네요.
어? 갈디 스킨, 갈디, 나는 발디입니다. 헐. 자, 남이 한번 먼저 뛰겠습니다.
발디가 됐네.
점프! 야! 제가 로블록스를 아! 진짜 초보예요. Oh my god,
다시 발디로. 발디 쌤님 용.
음. 발디쌤이 롱다리니까 더 잘 될 거예요. 제가 영어를 못 읽어서 초등학생입니다.
어?
아!
뭐지?
어?
어.
여기서 딱 못 밟고 죽으면
야! 아, 그렇게. 어, 밟았어, 밟았다.
밟았다. 이거 이거 시킬게.
나 밟았다, 밟았다, 밟았다. 저, 저거, 저거 내가 싫어하는 건가? 어!
아, no.
저 이런 건 제, 되게 못해요.
No, 발디쌤.
점프맵은 그래도 조금 하거든요.
내가 이런 걸 꽤 못한답니다. 무서워. 으아! 아, 뭐야, 넌! 고수시나요?
아, 발디쌤이 좋은 점은 친구, 늦게 가는 친구의 머리를 밟고 갈 수 있네요.
아니, 이건 로블스, 로블록스에서 다 가능한 일이고요.
아, 나 점프를 잘하는데. 아니, 그렇게 잘하진 않아요.
네! 이거 딱 죽으면.
완전 갑분싸. 어! 난 점프!
아이, 끝나. 하하.
왔어요.
밟아주고, 야호, 나도 밟았다.
음, 음. 간다. 음, 음.
아우.
음?
응?
음! 왜 안 눌러?
와. 자, 다시 한번 남 출동 고! 오! 다리가 먹혔어! 내 다리 먹히기 싫어해! 내 다리는 먹히기 싫어해! 내 다리는 야호! 빨주. What?
<laughs> 보이시나요? 이것이 바로 미세. 먼지 같은 조그만. 알았어, 알았어. 앞에만 보고. 일 인칭으로 할 순 없나?
음, 그냥 확대하면 될걸요. 응? 저쪽이 그리고 끝이에요. 죄송한데. <coughs>
어디가 끝이에요? 이쪽.
저쪽이야, 저쪽, 저쪽, 저쪽.
알아요. 아, 잠깐만. 이렇게 하는 게 더 편하겠다. 응?
아!
뭐야?
발디쌤! 안녕하세요. 하이, 말로보.
아, 발디쌤으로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음, 음? 음, 음, 음?
음.
아, 닫고 점프했어. 닫고 제가.
음!
나? 날? 응? 네?
음!
아, 왜 이러죠?
우리가 못해서 그런 건가?
네, 그럴 겁니다. 이 넓은 탈출맵을 우리가 어떻게? 화면이 제가 여기 계시네요. 자, 남님 출동! 누르듯. 아, 발디쌤! 저기서 이렇게 아직도 노래 보고 있어.
무서워. 응!
여기, 여기 못 깨고 저희가 끝낼 수도 있겠. 아!
응?
하나 하나 공법.
응?
자, 확 깨요. 아!
리리리리리리리리.
남 슈퍼 점프! 아, 뭐야! 점프 뛰었는데 안 됐어요.
으아.
여러분, 비밀이 있습니다. 비밀 지켜주실 거죠? 헤헤, 인근?
띵글띵글.
남의 비밀은 영상을 보고. 어! 아니, 이거 어떡해요?
황희 깨보.
이거 한 대에 십 분 걸리는 각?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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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로블록스 초보니까 이해해 주세요. 에?
야하.
음. 근데 저, 저희가 진짜 고생해서 깼거든요. 십 분 걸렸습니다. 저 근데
저 왜 계속 점프를 할까요?
자, 이걸로 깰 수 있을지? 아! 어? 화면 돌리기! 화면 돌리기 뭐! 아! 오! 아! 아!
띠리리리리리리.
저희가 점프를 계속 뛰어가지고 어려운 것 같은데요? 오히려 더? 점프를 왜 계속 뛸까요?
내 걸렸나?
나 진짜 다시 한번. 자, 이렇게 떨어지고 순간이동 됐어요 하는 거야. 헛! 어! 갑자기 여기로 순간이동 됐어요. 방금 물에서 떨어진 거.
어, 뭐지? 갑작스? 어, 이러니까 좀 더 잘 되는 느낌적인 느낌?
Yes! Spawn point 밟고요. 밟은 거 보이시죠, 여러분? 자, 갑니다. 자, 꼭, 아!
점프 점프. 재밌어요.
점프를 계속 해가지고 제 놀랄 듯?
응! 왜 밀어?
아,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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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
이 삐삐삐삐삐.
왜 건너뛰세요?
이상한 사람이네. 한번 깨보겠습니다.
The favorite, favorite. 황이 저희를 이 어려운 곳을 깨주셔야 되는데 그건 이제 남이 하겠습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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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와!
물꼭? 물꼭? 물꼭?
팽돌이가 먹는 물고기. 아!
물고기 연재 쉬울 것 같은데 어려워요?
아니, 그 점프가 계속 돼가지고 어려워요. 아침에 식타. 그쵸?
아침에 식탁에 앉아 뭉쳐있지. 그래 놀라 어떻게 뭉쳤을까?
어.
야호! 아! 삐끗! 같이 삐끗자. 같이 삐끗자. 같이 삐끗자. 아! 뭉쳤을까? 오!
응? 음, 레벨 너무 많이 걸리는데?
뭐지? 떨어졌는데 했다고? 무조건 돌침했다! 아! 이걸 어떻게 깨죠?
응?
아! 형 여기 여기 이쪽에 이쪽에
이쪽이 더 어려울 것 같아요. 응?
보세요. 네, 저는 저쪽으로 가겠습니다. 아! 잠깐만 실수. 아, 손 미끄러졌어.
응? 맞다.
친구 나 깜놀할 듯 보고. 아! 보세요. 저, 여기로 안 가면 안 된다니까요. 알겠죠?
응, 가는 게 문제예요.
아.
미끄러운데? 우리의 진짜 실력을 보여주지. 진짜, 전 진짜 진지해요.
응? 아. 아싸가싸? 아! 자, 여러분 지금 제가 친구 밀기. 아, 아, 친구야 밀지 마. 자, 지, 어, 뭐지? 아, 뭐야, 왜 또 왔어? 아, 간다. 에이, 어, 점프가 안 떠져요. 확 눈치챘어요?
네, 당근이죠.
아씨. 핫! 이거 반짝반짝이.
모서리에서 하면 되겠다.
모소리!
그냥 우리는
오소리! 아! 오소리! 오소리! 역시 오소리는 싫고 모소리가 돼야 돼요.
모서리. 맞습니다. 그럼 어, 이쪽, 이쪽. 뭐, 아니!
아, 왜 미냐? 친구가 저기로 가있군요. 오소리! 아, 오소리도 이렇게. 모소리! 응?
전 이 소리가 싫어요. 구독.
뒤에 됐다. 남파워!
오케이.
헛! 어?
뭐라?
어?
이상하다.
너 다시 여기 들어갔다가 나오면? 오케이. 나 여기!
잠깐만, 여기는, 어?
여기 색깔 블럭을 밟으면, 밟아야 되는 거 같은데요? 자, 여기 조금 쭉 뛰고 갑시다.
아닌데.
아니네요? 아, 잠깐만요. 색깔 블록 아니구나. 여기 아까 똑같은 지옥을. 아, 이게 추가하시다 보여요.
네?
어, 줘봐요. 제가 한번 색깔 블록 한번 해볼게요. 아, 노 색깔! 봐봐요. 아노 색깔! 아노 색깔! 아노 용도박이 색깔! 아노 용도박이! 도박소! 도박소! 입치고 밀어봅시다, 한번 여러분. 아, 나갔네.
너무 어려워서 나갔나, 여기가?
깨야 돼. 깨야 해. 이번 시간에 못 깨면 다음 시간까지 이어서 하겠습니다. 아! 와! 아, 뭐야. 아, 그러면 저희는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지금 저희가 어디까지 남았냐 하면은 여기 지금 저희가 아주 어려워하는 이거가 아 지금 생각해 하고 저기 점프 저기 한 개, 저희가 지금 여기 있으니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열한 개,
라고요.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일곱 개 남았대요.
그럼 열일곱 개인가 몇 개 남았어요.
그러면 저희는 일 화를 마치고 마지막으로 퇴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디오스.